자, 이번에는 우리가 가주어 it에 대해서 배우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비인칭 주어 배웠잖아요. 가주어 it은 또 다른 아, 용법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어, it의 용법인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다가 한번 선생님이 어, 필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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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장 한번 적어볼게요. 자, to 부정사를 써서 to, 자, 적어보세요. To have breakfast. 아침 식사를 먹는 것은 is very important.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 uh, to have breakfast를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to have breakfast를 보시면 주어가 엄청 길죠? 주어가 엄청 길입니다. 영어는 이렇게 주어가 엄청 길 때 이 to have breakfast 대신에 바로 it을 써서 it is very important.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To have breakfast. 아침 식사를 먹는 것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to have breakfast를 뒤로 보냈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문장을 바꿀 수가 있다. 자, 그때 바로 이 it을 우리가 아, 가주어라고 합니다. 가주어. 가주어. 어, 원래는 to have breakfast였는데 그 대신에 it을 쓰고 어, 뒤에 나온 to have breakfast가 바로 진주어라고 합니다. 진주어. 네, 이런 식으로 어, 문법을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문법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왼쪽으로 오시면 쭉 지금 가주어 it에 대해서 설명이 있는데 문장에서 주어로 쓰이는 부정사구 동그라미, 동명사구, 자, 그 다음에 명사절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부정사구, 부정사구, 동명사, 명사절이 길이가 길 때는 이들을 뒤로 보내고, 자, 뒤로, 뒤로 보내고, 네모치고, 뒤로 보내고, 원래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 동그라미, 가주어 it을 씁니다. 됐죠? 자, 그래서 it is very important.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To have breakfast. 아침 식사를 먹는 것은. 자, 이런 뜻이 되고요. 다음, it is interesting. 자, 재미있습니다. Teaching kids, 아이들을 가리키는 것은. 그래서 teaching kids 동그라미 보세요. To have breakfast 동그라미 보세요. 자, 얘네들은 teaching kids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 그래서 원래는 요 it의 자리에 있던 건데 여기 뒤로 옮긴 겁니다. 자, 다음 자, it is surprising. 그것은 놀랍습니다. Surprising 하면 놀라운. The Mina left Korea. 자, 동그라미 보자. Mina left. 미나가 한국을 떠났다는 것은. 그래서 원래 it의 자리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동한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주어, it을 가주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actice 팔 번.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세요. 자, 병을 재활용하는 것은 중요하다. 지금 우리나라 말만 봐도 병을 재활용하는 것은 이게 주어인데 이게 길죠? 그러니까 영어에서 이제 가주어를 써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을 썼어요. It 나와 있죠? Is important. Important. 그것은 중요합니다. To recycle the bottles. 어, bottles. 어, 병을 재활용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문장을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